안녕하세요. 노란병아리입니다. 오늘은 오유마루라는 것을 만들 건데요. 오유마루는 차가운 물에 넣으면 딱딱해지고 따뜻한 물에 넣으면 말랑말랑해집니다. 제가 아까 한 것인데요. 이건 살짝 민트색 빛 난, 난, 납니다. 이렇게. 자, 제 오유마루를 만들 재료는요. 이런 판이 필요하고요. 이런 판. 그리고 중요한 우드락 본드, 물, 물 보이시죠? 그리고 저을 젓가락이나 이쑤시개, 그리고 사인펜이나 물감인데요. 저는 초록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물기 닦을 휴지가 필요하고요. 자, 저, 제일 먼저 아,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첫 촬영이어서 잘 못할 수도 있으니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자, 이 초록, 초록색 사인펜을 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우드락 본드, 우드락 본드를 적당히, 적당히 뿌려줍니다. 뿌려주시고요. 그리고 물을 많이 뿌려주셔야 해요. 아니면 안 뭉쳐져요. 그리고 이 이쑤시, 저는 이쑤시개를 준비하였습니다. 이쑤시개를, <clears throat> 이쑤시개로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항상 뭉쳐요. 저는 물을 잘, 물을 많이 안 넣어서 이런 것입니다. 이쯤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좀 하얀색 빛이 나면서 연해, 색이 연해지고요.
이렇게 연해집니다. 그래서 손으로 이제 모아서 이게 판에 붙어가지고요. 붙은, 붙어서 잘 안 띄어지는 게 단점입니다. 이래서 이렇게 잘 뭉쳐줍니다. 손에 이렇게 묻어도 수, 상관없습니다. 씻으면은 다, 다 괜찮을까요? 휴지, 이젠 휴지로 물기를 닦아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좀 닦아주시고요. 휴지가 붙으면요, 이렇게 떼어주면 됩니다. 이러면은 우드락 본드가 완성됩니다. 이, 이렇게 해서 둥글게 말거나 그러면은 모양이 나와서 하고 싶으신, 하고 싶으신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차가운 물에 넣으면은 좀 딱딱해집니다. 그리고 처음에 마, 말씀드리는 것처럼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다시 말랑말랑해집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지금까지 노란 병아리였습니다. 그, 그리고 노란 병아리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